야, 이승우 운동 안 하냐? 안녕하세요. 지금 한상혁 선수 네, 5분 뒤에 방송을 한다 그래서 한상혁 선수 응원차 이제 제 인스타를 보시는 분들이 다 같이 저 세이커스 유튜브 라이브로 들어가셔서 <clears throat> 한상혁 선수 저 많이 댓글 좀 달아주세요. 아직 몇 분 남았는데 오늘 익명의 팬분이 저 밀크티랑 빵을 엄청 많이 보내주셔가지고 엄청 잘 먹었는데 누군지 몰라가지고 왜 익명으로 하셨는지 모르겠네요. 이름을 밝혀주시면 엄청 감사 인사라도 할 텐데. 아, 이거 여기 라포레, 창원의 라포레라는 오피스텔 1층에 있는 카페인데 여기 쉐이크가 엄청 맛있어요. 그래서 여기 가면 이 쉐이크를 항상 먹는데 여기서 쉐이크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예, 지금 제가 팔도 엄청 타고 얼굴도 좀 많이 탔거든요. 손목에 시계 자국으로 팔도 타가지고 아, 맞다. 이거 여기 제가 피규어도 선물 받았는데 이게 큰 세 마리를 선물 받았거든요. 예, 큰 세 마리랑 여기 작은 애들 선물을 받았는데 이제야 인정을 하네요. 예, 하여튼 지금 이제 한상혁 선수 라방을 하니까 지금 이렇게 지금 한상혁 선수 라이브를 기다리고 있는데 상혁이가 저 많이 안 들어와서 <clears throat> 아무도 안 볼까봐 지금 걱정을 하고 있는데 상혁이 제가 라이브 끄면.
유튜브 라이브 들어오셔서 한상혁 선수 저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상혁이가 저희 팀에서 한 저 다음으로 재밌지 않나 저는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상혁이한테 재밌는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. 네, 뭐 하다 보니까 주장이 됐는데 뭐 솔직히 뭐 주장이 뭐 별겁니까? 예, 주장 별거 없으니까.
네, 새바라기 농어 시즌, 이렇게 또 우리 팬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소통할 수 있는 방송이 이루어졌습니다.
여기 지금 하고 있네요.
네, 안녕하십니까. LG 세이커스 작가 아나운서 김규래입니다. 제가 먼저 인사를 드리고요. 자, 제 옆에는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 이미 다 사전에 공지도 됐었고, 6월에 신랑, 그리고 또 FA, 우리 한상혁 선수와 오늘 우리 팬 여러분들과 함께 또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.
노래 좀 바꿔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오래됐어요, 노래가. 자, 한상혁 선수 지금 유튜브 라이브 이제 막 시작했는데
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먼저 우리 해바라기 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해바라기 여러분, LG 세이커스 한상혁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이거 끊고 다 같이 저 유튜브 라이브 들어가서 이관희 선수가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왔어요.
오, 오늘 이제 첫 게스트를 우리 한상혁 선수가 끊게 됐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게스트.
화이팅! 이라고 <laughs> 댓글 좀 달아주세요.
이렇게 첫 게스트로 불러주셔서 팀 내에서 위치가 제 좀 올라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<laughs>
좋아요.
<laughs> 기분이 좋대.
오늘 재밌는 시간 같이
예, 다 같이 일로 들어가서 저 댓글 남겨주세요.
뭐 채팅창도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. FA 잘 축하드리고 오늘 또 결혼 축하한다는 우리 팬들의.
안녕.